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23일 아침에 동시 호가로 진입했다 를 가정해서 백테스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 종목은 신저가를 지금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한 2년 전에 16,450원까지 하락했었어요. 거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걸 각오하고 진행하는 것입니다. 그 중간에 23,000원에 한번 지지 라인이 있고요. <clears throat> 보유하신 분이 언제 어떤 형태의 차트에서 탈출을 해야 하나, 그거 아마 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미리 이 추세선을 그어놨죠. 일단 반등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. 여기 이제 반등에 요것도 전 고점이라고 할 수 있죠. 요거를 돌파하고 난 이후에 매수한다. 물타기라도 말이죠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 추세선 상단이 일단 저항이라고 생각하고 팔아야 됩니다. 일부라도 말이죠. 올라가더라도 여기까지 버틸 걸 하고 생각할 거 아닙니다. 여기에 추세선 상단, 또 여기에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드러내야 된다. 그 뜻입니다. 23일 11시가 지나가고 있죠. <clears throat> 요것조차도 저항이다. 그러면 그 저항선에 걸렸죠. 전 고점, 전 저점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뜻입니다.
<clears throat> 여기조차도 이미 한번 낌새가, 이탈의 낌새가 나오죠. 이탈의 낌새가 나오면 내려올 가능성이 51%다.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올라갈지라도. 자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전 고점 이 부근에서 실제 매도가 한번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. 여기까지 올라갈지는 우리가 예상을 그 다음 여기에서 봤겠죠. <clears throat> 머리, 왼쪽 어깨, 오른쪽 어깨, 겨드랑이 이 부분에서는 매도를 시작한다는 뜻이고요. 지나고 난 차트를 보면 언제든지 이런 거 뭐 설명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자, 일단 이탈이 됐죠. 그러면 매도합니다. 그 이후에 이 캔들의 움직임을 한번 구경합시다. 포지션 수익률을 한번 보세요. <clears throat> 27일입니까? 사실 어지간한 세력이 있는 종목이라면 여기 하락 전, 하락 바닥, 거기에 절반 높이 여기까지는 반등을 한다 하고 여기서 보통 잡죠. 뭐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만은 이런 신저가 종목에서 딱 이만큼 아침에 폭락을 하면 딱 요까지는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이 종목에는 그 흔한 세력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28일에 또 <clears throat> 하락을 하고 있네요. 돈이 엄청나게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기서는 매도가 돼야 되고요. 청산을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안 그러면 이걸 어떻게 견딥니까? 다음날 아침에 이게 이만큼 그냥 빠져버리는데 여기 결국 저가를 깨고 있죠. 실제로 한국가스공사처럼 이렇게 국가 공기업보다 더 우량주가 있나요? 삼성전자보다도 더 우량해야 될, 더 우량해야 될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지금 이 꼬라지가 어떻습니까? 참. <clears throat> 기술적 분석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결국 여기서 벌써 매수 시도를 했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따라 붙었겠지만은, 그리고 여기서 지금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이제 꿈틀꿈틀 하는 거는 보인다는 뜻이에요.
아직까지 멀었습니다. 더 하락하려면. 아까 말씀드렸죠. 16,000원대까지 하락할 수 있다. 23,000원에 1차 지지 라인이 있다. 그때까지는 아마도 이